층 침대가 좋아요. 민우 형아가 어디에 가든지 재민이는 늘 형아만 졸졸 따라다녀요. 형아한테서 도무지 떨어지려고 하지를 않죠. 그런데 그게 꼭 좋지만은 않아요. 물론 엄마가 재민이를 찾을 때는 좋아요. 멀리 가지 않아도 되니까요. 재민이는 항상 민우 형아 등에 딱 붙어 있거든요. 민우 형아는 재민이가 항상 따라다니니까 가끔 함께 있다는 걸 잊어버리기도 한답니다. 민우 형아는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해요. 재민이도 좋아하고요. 하지만 엄마는 위험하다고 걱정했어요. 그래서 둘에게 선물을 사주었죠. 둘이 같이 타는 자전거를 사줬는데 그래도 재민이가 민우 형아한테 꼭 붙어있지. 어휴, 엄마는 한숨을 쉬었어요. 재민이랑 민우는 방도 함께 써요. 재민이 침대는 늘 말끔했어요. 하지만 민우 침대는 그렇지 않았지요. 게다가 민우 침대는 둘이 자기에는 너무 좁아요. 어느 날 엄마가 말했어요. 재민아, 너도 다 컸잖아. 이제 혼자 자는 게 어때? 재민이는 그런 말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. 그때 엄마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. 엄마는 민우와 재민이를 불렀어요. 얘들아, 차에 타렴. 우리 시내에 나가자. 가구점에는 재민이가 처음 보는 물건이 있었어요. 바로 이 층 침대였지요. 엄마가 재민이에게 말했어요. 이 층 침대가 있으면 형아랑 가까이서 잘 수 있단다. 다행히도 재민이가 좋다고 했어요. 그래서 엄마는 곧바로 이 층 침대를 주문했죠. 이 층 침대는 다음 주 화요일까지 집으로 가져다 주기로 했어요. 재민이는 금세 이 층 침대 박사가 되었어요. 이 층 침대의 가장 좋은 점은 위에서도 잘 수도 있고 아래에서 잘 수도 있다는 거야. 그래 그래, 밤마다 바꾸어서 잘 수도 있고 말이야. 민우도 맞장구 쳤어요. 만세! 빨리 왔으면 좋겠어. 재민이가 소리쳤어요. 물론 민우의 마음도 마찬가지였지요. 마침내 이 층 침대가 왔어요. 잠잘 시간이 되자 재민이가 물었어요. 형아, 위에서 잘 거야? 아래에서 잘 거야? 혼자서 자게 되다니. 민우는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았어요. 민우는 재빨리 위로 올라갔어요. 형아, 참 좋은 생각이야. 재민이가 말했어요. 그럼 우리 내일은 아래에서 자자. 하고 이 층에서 둘이 같이 잤답니다. 끝.
나 이거 또 볼래.